여러분들, 예?
먹을래? 김치도 썰지도 몰라.
왜? 여러분들 오늘은
아, 그 얌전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놓는 걸 몰라?
나?
아니면
아줌매? 아, 아줌매 욕하지 말라니까.
이 집 아줌마가, 어?
아줌매 욕하지 말라니까, 형님. 여러분들 4월 20일 오늘 11시 9분, 예, 오랜만에 할머니랑 먹방 하는 것 같네요. 예, 오랜만에.
지는 못 먹이고 개기는 못 먹이고.
아, 할머니가 이거 먹어야겠다. 할머니가 이거 먹자고. 요게 따순밥. 요게 할머니가 좋아하는 밥. 이게 좀 찬밥.
밥 희었어?
할머니가 요거. 요 놈이 할머니가 좋아하는 거. 유튜브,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여기 생방송은 매일 밤 9시에 하는데 요즘에 제가 좀 정신이 없어서 잘 못하고 있어요. 오늘은 라면이 먹고 싶어갖고 라면, 네, 라면, 참깨 라면하고 남은 반찬들, 네, 갖가지 반찬들. 이거는 파김치, 그 다음에 메추리알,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 요거 뭐요?
뭐?
묵, 그 다음에 김치. 이거 두 개 다 김치 같은 거. 참깨 라면. 그 다음에 우리 SNS 인스타그램에 일상 올리고 유튜브에는 짤들 올립니다. 예, 그 다음에 페이스북에는 짤들 올리고, 그 다음 카카오톡으로 여자 소개 받고 있어요. 여자 소개. 예, 우리 여자 소개 보니까 사자 직업 얘기하니까 아무도 안 보내더라고. 아무나, 예, 아무나, 예, 아무나 여자 소개 받습니다. 우리 여자 소개 보내주시고, 생방송은 일단 매일 밤 9시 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랜덤으로 하기 때문에 이 화면 아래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생방송 오셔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건 4월 20일 11시 10분, 네, 생방송이에요. 할머니, 요게 맛있는, 나 요즘에 라면 하나 먹고, 할머니 오랜만에 먹지? 잘 삶아줄게. 맛있게 삶아줄게. 어?
나는 밥 먹는데 뭐.
국물이랑 좀 먹게. 나도 국물 먹고 싶어서 그래요. 국물이 쬐게 먹고 싶더라고. 네, 업데이트 좀 자주 하도록 할게요. 제가 가정주부다 보니까 조금 바쁘네, 요즘에. 가게도, 맞아. 이 SNS로 가게 문의 주시면 제가 가게 약도 보내드리니까 가게 약도. 이 여자 소개를 진짜 몇 번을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한 명도, 여자 소개를 한 명도 저한테 소개를 아무도 안 해주시더라고. 무료지. 근데 무료지, 무료지. 무료지. 한 명도 안 왔어, 한 명도. 아니요, 페이스북 친구 추가는 랜덤으로 되더라고. 제가 가끔 올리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돼요. 사진에. 그 뭐지? 그리고 남자 안 받습니다. <laughs> 아, 남자는 웬만하면 잘 받기 쉽지 않아요. 그냥 개인적으로는 여자가 좀 좋습니다. 편애하는 거예요. 할머니, 이거 스프 먼저 넣어야 돼? 뭐 먼저 넣어야 돼?
그건 나중에
면 먼저 넣어?
라면 뭐 있노?
나는 그럼 스프 먼저 넣을게. 나는 스프 먼저 넣어. 괜찮잖아. 자기 맘이잖아. 할머니, 요런 거는 냄비 잡은 사람 맘이요. 그제?
응?
냄비 잡은 사람 맘이라고. 요건 냄비 잡은 사람한테 맡겨야 하는 거야. 아니야, 사자 꼭 아니어도 되니까 여러분들 연락 주세요, 여러분들. 사자. 예. 제가 진짜 막 우주 비행사 이런 거 아니면 이제 사자 직업 한 명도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예. 이건 뭐예요? 요건 뭐 계란 같은 게 들어있네. 예, 이런 거는 조금 모르겠어. 오우, 약간 불량식품 같아갖고. 이건 뭐야? 요런 것도 들어있네, 참깨라면에. 괜찮아요. 간호조무사든 진짜 뭐야, 불국사 이런 것만 아니면 돼요. 예. 할머니 밥인데 원래 우리 할머니는 항상 물에 이렇게 말아 드세요. 밥을 무조건. 원래 어르신들은 밥이 목에 안 넘어가서 이렇게 물에나 이렇게 국물에 이렇게 항상 말아 드시는 경우 마술사 안 돼요. 예. 할머니 아까 세탁기 호스 터졌었다? 아까 막 뜨거운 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뜨신 물이. 어? 뜨신 물이 막 안 나오는 거예요.
어디가?
응?
저거가 정정이가?
정수기가 잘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고쳤어. 그 사자 직업 생각하지 마. 장의사 안 돼요, 장의사. 야, 여자 소개 맨날 얘기하는데 뭐 한 명도 뭐 오지도 않는데 이거 얘기하는 나만 무슨 배 없는 사람 되는 것 같고 뭐. 기름 넣었죠. 나 몰라 이거 어떻게 끓이는지. 뭐 여기다가 뭐 TV 보니까 식용유 넣으면은 뭐 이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 면이 꼬들꼬들해지고. 식용유 이렇게 한 스푼 넣으면 그냥 스펀지니까. 망울님, 저도 할머니가 키워주셨는데 돌아가신 지 10년이 다 돼가요. 방송 볼 때마다 너무 부러워요. 돌아가시 못해된 게 너무 후회돼요. 예.
그 후회하면 어떡할 건데? 못했잖아. 후회, 그런 거 후회, 100번 후회하면 뭐해. 나쁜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나쁜 사람. 사람이 반성하고 후회는 항상 해요. 항상 그때 당시에 잘했어야지. 사람 훅 찔러 죽이고, 훅! 반성하지, 감옥 가서. 그런 거랑 똑같지 않을까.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하라는, 지금 이제 부모님한테 잘하라는, 그런, 예. 우리 아빠랑 또 통화 안 한 지 좀 오래됐네요. 예. 식초 맞아. 식초 진짜야. 식초 스펀지 보면 진짜 식초. 이거 너무 맛있대. 이거 면이 꼬들꼬들해진대. 형님 배고팠어?
응.
근데 <laughs> 나 아직 라면 다 끓이지도 않았는데? 이거 밥 좀 해 더. 이거 먹어. 난 요거 먹으면 돼요.
안 먹어.
왜?
응. 이놈도 많은데 돈을 하다가
뭘? 왜 할머니 이거 밥 이거 거의 두 공기 되는데? 라면 맛있겠네. 아, 뜨거, 뜨거, 뜨거. 할머니 여기 라면 여기다 좀 덜어 조금만 줄게.
안 먹어.
한 수저만 먹을게. 한 수저. 한 젓가락. 할머니.
밥 먹었는데.
할머니 한 젓가락도 안 먹을 거요?
응?
한 젓가락도 안 먹어?
안 먹어.
한 젓가락만.
한 젓가락.
안 먹을 거면 내가 먹는 거 먼저 봐 그러면. 할머니.
그냥 먹어도 그놈 다 먹어.
그러니까 이거 한 번만 먹는 거 보고 생각해 할머니.
안 먹어도 온단 게 나는 배불러. 밥 냉길라도
할머니
냉.
지금 밥을 남기려고 한 사람이에요. 이게 밥 한 톨도 없는데?
한 개 냉길랐는데 다 먹었은 게 라면 먹어도 온단 게.
할머니 트름하고 말을 어떻게 동시에 해. 하나만 하나만. 욕이야 흉부한 사람들 우리들을.
나는 밥 안 주고 그냥 자는 것인지 아니.
할머니 한 젓가락만, 한 젓가락만.
난 잠이 안 오더라.
한 젓가락만 할머니.
안 오더라.
수저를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주.
아니, 이거 많어.
아니 한 젓가락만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한 젓가락 가져가라 그래.
아이 그 한 젓가락이요. 이 김치 딱 올려가지고. 라면을 며칠 전부터 먹고 싶었거든요. 팬티 없냐고? 나 팬티 있는데? 나 팬티 많아. 팬티도 많은데 이게 참 사람 희한한 게 참 희한한 게 있는 것만 있더라고. 맛있지, 할머니?
응.
안 맵고. <laughs> 할머니 맨날 주변을 잘 드신다. 아, 팬미팅. 아, 팬미팅. 아, 무슨 팬미팅이야. 내 연예인도 아니고. 팬미팅 같은 건 따로 뭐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뭐 옛날에 뭐 한창 제가 유명했을 때는 이제 뭐 그 이제 집 앞에 한 50명씩 이렇게 진짜로 사생 팬들 진짜로 이렇게 플랜카드 들고 있긴 했었는데, 옛날에 아프리카가 사람들이 모르고 그냥 내 영상만 유명한 거예요. 네. 할머니
응?
안 먹는다며. 할머니 <laughs> 안 먹는다며. 할머니 안 먹는데 한 젓가락 더 줄까?
응? 아니.
뭐요? 그거 물 아니요. 이거, 아, 요.
뭐야, 이거는?
콜라 같은 거, 콜라. 콜라인데 하얀색. 요것도 맛있어, 요놈도. 어때?
사이다요?
사이다. 더 줘?
아니. 김치 맛있대야.
겨털 보이겠다.
야, 아줌마 김치 맛있다고.
김치 맛있어. 김치 아까 처음에 방송할 때 하면 김치 뭐 젖같이 잘라고 뭐라.
뜯어놓은 놈이고.
아줌마 욕할 때는 언제고.
아니, 아줌마가 김치 맛있다고 하더라고. 이모가 갖고 왔거든.
아,
뭐 한 통 갖고 왔잖아, 저거.
조순 제가 한 거 아닌데 할머니가 한 거예요. 할머니, 할머니가 그 정모랜다. 그 방송 처음 했을 때.
맛있다고 내 저 밥 숟가락 나 하나 놔주더라고.
그 제목 얘기하지 마요. 저 한 번 해봤어요, 한 번. 저 털 많이 안 나요. 형님! 의자? 야!
응?
아, 섭섭해. 와, 완전 섭섭해.
왜? 왜? 응?
저기 방송 보내는 사람이 하트가 할머니 의자 보냈대, 의자.
응. 응. 의자?
여기 이거 할 때 이거 더 편한 거 아니라고.
편하다고?
편한 거 앉으라고 의자 보냈대, 하트님이.
응.
근데 나는 이거 지금 인테리어 가게 하는 그 친구 30개 버리는 거 중에서 꼬매고 덧대고 꼬매서 내 지금 소파 대고서 안 입는 티 입고 찢어진 거 바늘로 꼬매고 내 예전 SNS에 한번 올렸는데 내 게 아니라 할머니 거라고. 그리고 이거 할머니 높낮이 좀 섭섭한 부분이 없지 않아 약간 좀 있네요. 예. 아, 고마워. 너무 고마운데 약간 좀, 아, 고마운데 좀 요즘에 그 자꾸 존재감이 조금 낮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망고나 할머니한테 좀 밀려가지고 언제나 어디서든 희훈이가 아니라 희훈아 근데 할머니는 어딨니? 희훈아 근데 망고는 약간 망우라 망고 망우리 할매 약간 이렇게 해서 좀 섭섭한 게 없지 않아 있어요 요즘에. 닥쳐. <laughs> 하트고 닥치라고. 할머니, 내가 이거 할머니 이거 낮춘 거 얘기해줘.
응?
이거 책상 다 잘라가지고 낮춘 거 얘기 좀 해줘.
뭐?
이거 책상 높아가지고 내가 톱으로 다 오!
응.
감사합니다. 예.
딱 얕았잖아.
저는 여기 편해. 아주 편하네 여기. 할머니, 난 이 의자가 편하네.
어? 응.
난 이 의자가. 할머니, 난 이 의자가 그렇게 좋더라.
응?
요 의자가 그렇게 좋아?
응.
어. 여기 그,
이게 날마다 앉아서 오지. 의자가 거북거북.
요로 여기.
그럼. <laughs> 거북 나왔네. 응.
하트, 하트.
망고 망고 망고야 망 망.
하트, 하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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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트.
아, 하토.
응. <laughs> 아우, 신세대야 우리 할머니. 예. 네, 하트꽃님 감사합니다. 아우, 신세대. 아우, 요거 신세대. 어우, 나 깜짝 놀랐네. <laughs> 아, 네, 깜짝 놀랐네. 맛있다. 아, 하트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좋아. 근데 개인적으로 좀 할머니랑 가족 사이드에서 할머니한테 좀 섭섭한 게 우리
아, 너는 왜 그렇게 빨아먹어?
저거 좀 약간 뭐 할머니 챙겨드리고 뭐 삼시세끼 챙겨드리고 이런 거에 정신적 고통 하나도 없었는데 시청자들이 저런 얘기 가끔 해주고 이럴 때마다 기분 좋아.
못 본 척 하지마. 빨리 먹고 땡초. 할머니, 저거 또 하래. 땡초 먹는 거.
뭘?
고추 먹방.
라면? 고추?
어.
고추 먹으랴?
어.
먹.
아, 진짜.
안 돼, 큰일 나.
<laughs> 할머니, 90, 90살 드심, 이렇게 나이 연세 이렇게 되면 91살 하면서 제일 매웠지, 이게.
그게 말이야.
진짜 맵지?
응.
이 거짓말이 아니라니까?
아, 난 똥개 내려가는 거 똥그래.
난 참, 똥, 설사 나왔어?
응. 아니, 째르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니, 저희가 뭐냐면, 이게 저희가 이 게임을 하는데, 저희 시청자랑 게임을 하는데, 벌칙으로 정말 매운 고추를 내가 사왔어. 매운 고추 달라고. 나는 고추를 먹을 줄 몰라. 태어나 처음 먹어봤어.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는데, 먹었는데 너무 매운 거야. 근데 사람들이 안 믿을 거 아니야. 난 처음 먹었고, 난 지금 참깨라면도 매운데. 그래서 할머니를 드셔보라고 했더니 할머니가 너무 맵대, 할머니가. 진짜 할머니는 엽떡이나 그런 것도 드시거든요. 근데 맵대. 예.
<laughs> 용맹이가 뭐, 돈 주는 건 어떻게 하는 거요? 밥 사 먹으라고 줬어?
할머니 맨날 그 두부 사고 반찬 사고 하는 거예요.
그러래야?
그 친구가. 울망해.
아이고, 용망이 말이오.
하트 저 친구도.
두부랑 사줬잖아.
내 하트 저 친구한테도.
아이고, 너무 고맙네. 어쩐대야.
그러니까 빨리 할머니 혼자 이렇게 방송을 해야지.
응?
할머니가 여기서 또 이제 방송을 해야지, 여기서.
응. 응.
낮에. 나 내일 가게 일 나가야 해요.
왜?
그러니까 할머니 여기서 내일 방송해요.
왜 나 아직 일 나가?
내가 같이 못 놀아줘.
어?
내일 나 가게 일 나가요.
이게 사람 없대야?
내일 뭐 있어가지고 사람이 어디 일 있어서 못 나온대.
무슨 애가?
응. 내 친구요. 머스매가 아니고.
한 개 아파서?
군대 간대, 군대. 나 예비군 갔다 온 거. 훈련 받으러.
아, 훈련.
훈련 받으러 하루.
응.
응. 그래서 내일 가게 갔다 오거든요.
무슨 애가 순탄에 무슨 애가 진소 있고 뭐 말하는 것도 이쁘더라고.
나랑 비슷해요.
응.
응.
꼭 인사하고 그냥.
응.
아, 맛있다.
잘 삶아졌다.
그게?
삶아지기를. <laughs> 그 삶아지기를 잘 삶아져서 맛있더구만.
내일 또 끓여 먹자고.
응.
라면 맛있지?
두 개 사다 끓여서 이 김치하고 먹게.
응. 그러니까 할머니도 같이 먹자고 하나씩.
응.
이거 너무 맛있지? 지금 생각나지 좀?
그러게.
아까 한 젓가락. <laughs> 한 젓가락 먹은 게 아쉽지? <laughs> 지금 아쉬워 우리 할머니 지금. <laughs> 할머니 그러면은 요거 요놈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우, 요놈 맛있지 이라면.
김치도 맛있지? 응.
고소하니 맛있어. 지혜야 잘가. 공부 열심히 해. 아, 이제 면이 없어. 다 드렸어 지금. 할머니 조금 한 입 더.
아니야.
너무 고민도 안 됐나봐.
나는 이렇게 빨아먹었지 않냐. 팔 빨아먹고 손 빨아먹고 야라.
좋으니까 그러지. 아니야, 한 될 꽃이면 그냥 웃겨갖고. 아우, 김치 맛있다.
안 매운지 맛있구만.
김치 부침개를 한 번 더 해 먹어야겠어.
응. 진짜 잘 썰어서 멀갱이랑 잘박잘박 얌전하게 놓으면 더 맛있어. 그냥 요따위로 해갖고는
왜?
이렇게 나 먹으라고 저는 힘든가는 몰라도
아이, 또 아줌마 요한다 또.
김치를 이렇게 쓰는 것도 아니잖아.
아, 예, 이거 저 뒤에 스쿠터 산 거예요 오늘. 이게 스쿠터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할머니, 요것도 사람들이 궁금해하네.
응? 뭐?
요놈.
오토바이? <laughs> 오토바이 샀다고 그래요.
한번 보여줘? 한번 자랑 한번요?
응, 응, 사랑해요.
뭐가 더 이뻐 할머니?
오늘 사왔다고.
어떤 놈이 더 이뻐?
딱 쓰고 이놈 써.
어떤 놈이 더 이뻐? 요놈 써라고?
응.
요놈이 더 이쁜데? 그럼 난 요놈 쓸게.
그럼 또 그놈 써.
<laughs> 할머니.
오토바이 이제 딱 타야지.
시동. 뭐야? 아, 시동 건 거야. 이게 시동 건 거야.
소리 대고.
깜빡이도. 깜빡이도 되고, 브레이크 등도 되고, 우리 깜빡이 등이. 네, 이렇게, 이렇게. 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보았지?
응, 봐봐.
응?
이렇게.
이제 보았어?
어. 네, 맞아, 맞아. 아, 발은 허공이 아니라 발 받치는 거 있었잖아. 내가 못 봤어. 예. 하루에 몇 번 하잖아. 아니야. 또 사람들, 새로운 사람들이 또 데려 들어오니까. 저 발, 저 받치는 거 있어요. 예. 요 쇠 이거 딱 접으면 발 받치는 게 생겨요.
너는 뭔 밥 먹고 쌀 먹었어야?
아, 그래요? 저도 조만간에 전주 한번 갈 건데.
밥을 싹 먹고 그렇게 깔딱거리냐? 할머니를 그냥 빨아먹어서 갖고 그냥. 응?
저 시속 계기판에 50km까지 써있어요. 계기판에.
나.
할머니 나 다 먹었는데. 할머니 어디가? <laughs> 할머니 어디가? 할머니, 할머니 어디가? 할머니 어디가? 어디가? 내가 할머니 보면서 제일 빠른 걸음으로 갔는데?
이거 면허 있어야 되는지는 못하겠. <laughs> 화장실이 급했어. <laughs> 아니 화장실 급한데 의자는 왜 저기다 놓고. <laughs> 내가 할머니 본 이후에 가장 빠른 건 로메로. <laughs> 아씨. 가장 빠른 걸음으로 예, 가셨네요. 예. 내일 라면 먹방을 또 해야겠네. 이거 면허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물어보시면 저도 아직 제가 이거를 타보지 않아가지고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저도 구청에다가 지금 전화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사람들이 자꾸 물어보니까 사람들한테 헛된 2% 지식을 알려줄 수 없으니까 여러분 제가 정확하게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예. 저 군대 있을 때 이제 버스도 대형 면허라서 이제 버스도 운전할 줄 알아갖고 원동기도 따로 있고, 예, 딱히 저건 모르겠네. 아우 사우정
잘 가.
아우 맛있다. 우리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여자친구 여자 소개 카카오톡 사자 직업 아니어도 됩니다. 네, 장의사 아니에요, 우주경이 아니에요. 인스타는 일상, 페이스북은 짤, 유튜브는 여러가지 용품들. 생방송은 매일 밤 9시 합니다. 가게에 대한 것도 카카오톡으로 그럼 약도 보내드리고, 매일 밤 9시나 랜덤으로 하니까 오셔서 여기 밑에 화면 아래 즐겨찾기 해주시면은 생방할 때 알람. 끝.